혈혈단신 한가은. 이 세상에서 믿을 것이라고는 오직 자신의 비상한 기억력뿐이었다. 그런데 그 완벽했던 기억력이 언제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을까? 7년 전 시설에서 떠난 그는 그녀만을 바라보던 순진한 강아지 같은 존재였다. 하지만 지금 7년 만에 과외 학생으로 나타난 정희겸은 순수와는 거리가 먼 마무리되어 있었다. 어이 선생, 나에게 대체 뭐 바라? 바라는 거 없어. 그가 그녀를 알아본 순간 녀석의 눈빛은 음험하고 위험하게 빛났다. 그리고 3년 뒤 거리에서 대형 늑대 같은 남자를 주웠다. 그 이름 정희겸. 그때부터 시작된 이겸의 집착과 사랑의 아슬아슬한 줄타기. 과거에 음험했던 그 눈빛이 이제는 그녀에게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온다. 정희겸. 네가 점점 두려워져. 너라는 존재가 나를 더 망가뜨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.